키우는
그래, 금단할 때 귀찮으실 텐데.
음, 맞네.
수리도 다, 다 해주고.
와, 돈으로 밀면 편해요.
맞아. 그 제작진 지인한테 주권 그거 하는 거 해가지고
맞아요. 사천바도 가끔가다 있긴 하더라고요.
십만 기리면 만렙 찍어주지 않나?
그럴걸요? 그래요?
해요. 이거 상계.
네.
일, 삼 상계.
비슷한 단계?
파랑으로.
없어요. 삼 단계? 사 단계?
이번엔 틀리지 않겠다.
이곳을 어지럽겠다는 것이니. 얼어라. 날려주마.
이사, 이사. 일단 해요.
빛으로 고요해. 고요히 가라앉아라. 어두워지마. 어둠이여 물러가라. 빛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해주겠지.
이스택 준비.
와.
네.
어둠이여 물러가라.
취약.
용님, 전성님 쫄패는 괜찮으세요? 좀 많이 도와드려야 되나?
취약 다 풀려서 괜찮을 것 같아.
음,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저항하느냐. 그렇다면 그 안에 깃든 빛을 이용해주마. 안 돼! 그럴 순 없어!
양은.
음,
음.
린! 이대로는 린의 영혼이 버텨낼 수 없어! 자! 힘이 넘쳐 흘러!
나이스.
으랴! 린! 괜찮아?
고맙다, 카이아.
너는 미트론? 나는 아시의 날로그리프 계율왕의 세계의 진정한 어둠을 되찾아줄 자다. 과거, 현재, 미래. 무한한 가능성을 하나로 모으겠다.
네.
어둠에 복종하라. 지연술!
혼돈의 어둠이 하늘에서 내려 빛을 짓밟아라.
뒤로 갈 거예요. 아, 잠깐만요.
까비, 까비.
어둠을 둘러내리겠다.
인간기 넣고 님 준비하세요.
좀 죽을게요.
아, 어, 캐시님 끝나고 일어나야 돼.
네.
네, 지금 일어나면 돼요.
네.
C에서 가 번.
아직 그녀가 완전히 각성하지 않았어. 접속이 완벽하지 못했네. 우리의 광명을 방해하는 소녀. 쓸데없는 기억을 다 지워야겠어. 성령이여, 오너라.
자기 자리.
새로운 용기를 지으리라.
네.
그대로.
자리, 자리 그대로.
진짜 예쁘다. 가이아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나보고 그러자고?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네가.
왜 안 오고?
시바 쳐주세요.
네, 안 오고.
네, 린 때려요.
보여요?
일 때려야 돼요.
맞아요.
고통은 한순간, 기쁨은 영원.
A 보고.
시간은 내 뜻대로 흐르리라.
머리 준비하시고.
아래서부터, 아래서부터 시작.
네, 시즌에서 와요.
어.
여기 상계징.
어려우지?
거리 유지.
잘못하면 저 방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거기 안전권일 거예요, 거기.
그래요?
네. 나이스. 그 영장 닌자가 그렇게 빼더라고요.
아. <laughs>
어, 나 죽을 뻔했어.
얘는 이미 시체인 것 같은데요.
음,
굿 굿. 안전하게 해요.
굿. 나이스.
기억에서 지울 수 없다니.
아, 가보자. 제발.
이렇게 되면 나는 내가 되고 우리는 하나가 되리니.
딜은 제가 어떻게든 해 볼게요.
네, 기믹 사이 쉬는 시간에 콜해주시면 자살하는 걸로 해요.
오케이.
그 죽을 때 아크몬 끝나고 만 돼요.
네 마음대로는 되지 않을걸?
응, 응.
네.
아크몬 끝나고
갑시다.
뭐지? 이 모습은 린, 거기에 있어?
여러 명 죽으면 어, 연습한다 생각하고.
아직이다. 우리가 나눈 약속은 누구도 지울 수 없어!
야, 아직 최적화 안 됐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핑.
몇 번이고 다시 시작하겠다.
왼쪽 시작.
네.
전질 켜요, 전질. 양옆으로, 양옆으로.
양옆으로 땡으로 네.
굿.
그 이상은
파워. 저
다시 부활했어요.
고요한 수 있었는데.
이런 거래요. 네.
우린 쓰러지지 않을 거야.
회전만 뛰고.
어두 먼저, 어두 먼저.
미안하지만 그렇게 존재감이 없진 않거든?
어글했어요.
일 좀 갈게요.
A로.
다음, 다음 탱근원.
도발 좀 이따 할게요.
네.
서주세요.
탱근원 외생기.
네, 탱근원, 탱근원.
바로.
네.
근들.
들어가요, 들어가요.
딜, 근딜, 근딜.
확실하게.
원딜.
원딜. 원딜, 원딜, 원딜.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케이.
아무나.
그 다음에 아무나, 아무나.
나 아무나, 아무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꼭 함께
됐어요. 이 다음 탱리, 탱리 기믹.
약속할게. 이 운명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카페 청약 먹으신 분 곧 청약이에요.
네, 상역 준비.
네.
너의 존재 같은 건 내 기억에서
어, 아파요.
안전하게.
또 올렸고, 또 왼쪽.
왼쪽 시작, 왼쪽 시작.
그 사람이라면
원딜.
전질 켜요.
분명 괜찮을 거야. 안 그러면 가만 안 둘 테니까. 기대에 부응해줘. 그래.
나가,
한번
양옆으로, 양옆으로,
나눠줘요, 나눠줘요, 나눠줘요.
분명히
양옆으로.
오케이, 좋았고.
한 나와요, 그 다음에.
죄송해요.
강나원, 강나원.
어.
결속강 올리고. 이번에 무섭게요.
네, 무섭게. 도발했어요. 빈 먼저, 빈 먼저.
파워 끝까지 들어가요.
됐어요.
다음 A로 유도.
다음 탱근원.
말했고.
네.
탱근원.
탱근원, 탱근원 외생기.
서주세요, 서주세요.
탱근원, 탱근원. 아이고.
뽑아요. 근들. 근들, 근들.
근딜, 근딜, 근딜.
원딜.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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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익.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무나.
어, 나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한 번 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그 다음, 엑사, 엑사.
날개 필게요.
밟지만 않으면 돼요. 안전하게.
네.
이제 오른쪽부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전질 켜요, 전질.
여기.
오른쪽. 대기, 대기. 오른쪽.
이 노래를 포기할 순 없어.
어, 갔다가 나눠줘요, 나눠줘요,
아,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눠줘요, 나눠줘, 나눠줘.
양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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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옆으로.
오케이. 아우.
여기는 우리의 이상은 아니야.
마술 일단 옮겼어요. 시너지 좀 늦어요. 이제 올라가요.
응.
일단, 일단.
모든 존재를 부정하겠다.
먹어보자.
감정이 너무 무겁잖아.
어.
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저 멘트 나오면?
어, 어, 됐다, 됐다. 깼다, 깼다.
제발.
<coughs> 아, 깼다, 깼다.
아!
오케이!
나이스.
크로스다!
<laughs>
와!
아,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미친
미쳤다, 진짜.
와, 이게 딱
용기사였다.
아,
되네.
고생하셨어요.
진짜, 크로스로.
와.
아.
일주클 성공!
고생하셨어요. 아, 나이스,
야.
사진, 사진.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마지막 죄송해요.
아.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다 진짜 너무 잘하네.
아.
아.
진짜 아찔하게 깼다, 근데. 낭만 있었다.
아, 근데 진짜 이게 시뮬이, 와.
에.
딜 널널하다니까.
이제 스샷 타임 한번
어, 영식 파밍 안 한 지 너무
아,
가져야죠.
오래돼서
아.
에.
몰라요.
릴라이아 예쁘다.
저희 나가시면 안 돼요.
까먹었어요.
아, 저 나가지 마요, 여러분.
네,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이거 스샷 진짜 이쁜 것 같던데.
어, 진짜 절대 안 돼. 에.
나가면 고소할 거예요.
네.
잠깐만, 이거, 아, 팔 인 그거 떴는지 봐야겠다. 네, 네, 아, 여,
<laughs>
<laughs> 범인
아 이거 부검해,
일곱, 여덟, 어,
검거해.
검거.
부검해.
그니까.
아,
<laughs>
<laughs>
어, 클자 없었어.
부검해, 부검해. 누구야.
어, 클자 없었어.
아, 근데 원우님 리미 타이밍 나이스.
아, 손 떨려, 막. 아.
나이스,
아, 리미 나이스였어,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어, 진짜.